방안 곳곳이 온갖 파편과 쓰레기로 어수선합니다. 떨어져 나간 문짝이 침대 위에 널브러져 있고 창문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오늘 새벽 세 시쯤 광주시 농성동의 한 모텔 객실에서 펑 하는 폭발음이 들렸습니다.
굉음 소음, 큰 소리 듣고 이제 직원이 가보니까 지붕이 어느 정도 파손돼 있고.
스물여덟 살 임모 씨가 남자친구인 서른여섯 살 곽모 씨와 함께 휴대용 부탄가스를 마신 뒤 환각 상태에서 담뱃불을 붙이다 사고를 낸 겁니다. 건물 외벽이 돌출되고 출입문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폭발의 충격은 컸습니다. 갑작스런 굉음에 놀란 모텔 투숙객들이 모두 대피했고 임 씨도 얼굴과 팔, 다리 등에 이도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아, 현장에서 여, 여자는 다쳐갖고 있었고, 요즘에는 현장에서 뛰쳐나와갖고 가불고 이제 겁이 나게 이제.
경찰은 임 씨를 유해 화학물질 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하는 한편 종적을 감춘 곽 씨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. KBC 정의진입니다.